추운 날씨에 어, 여러분께서 모두 수고가 많으십니다. 어, 이 생명 존중으로 어, 추위도 어, 개의치 않으시고 또는 이보다도 더 어, 많은 어려움과 고충, 애로 또 눈물 어, 그런 것을 다 어, 감내하시고 어, 오늘 이 시간까지 어, 이런 살리는 운동에, 생명운동에 헌신하시고 어, 어, 희생과 어, 헌신을 아끼지 않으신 것에 대해서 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계신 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고 고마운 마음을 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시대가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온 세계가, 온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아주 힘든 시대가 됐습니다. 어, 곳곳에서 아파하는 소리, 힘들어하는 소리, 고통스러워하는 소리, 눈물 흘리는 모습, 절망에 빠진 모습들을 우리 주변에서 또 이 나라에서 또 눈을 들어 바깥을 보면은 세계 온 나라에서 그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 아픔을 같이 어, 공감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하면서 이 시대가 왜 이렇게 힘들까? 이 시대가 왜 이렇게 어려울까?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나 하는 고민, 생각 오랫동안 많이 해봅니다. 결론은 생명 존중하는 마음이 쇠퇴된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사람을 사람으로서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쇠약한 시대에 살고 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사랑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절대적 가치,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그 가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의식이 굉장히 퇴화된 노약한 시대에 살고 있다.
날마다 우리가 접하게 되는 전쟁의 소식, 테러의 소식, 폭력의 소식, 가난의 소식, 양극화의 소식, 이런 아픈 이야기들이 그 근본은 절대적 가치를 지닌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가치로서 존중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이 시대에 우리의 쇠퇴한 정신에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현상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문제 중에 대표적인 것이 낙태 문제입니다. 뱃속에 있는 생명, 예정된 사람, 예정된 영혼, 성장하고 자라나고 있는 생명, 그 영혼에 대한 소중함에 둔감해 있는 우리 시대에 이런 정신이 무분별한 낙태로 나타나고, 그것이 그 생명을 죽일 뿐만 아니고 그것에 관여하는 모든 사람들의 영혼을 파괴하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문제가 낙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이천십구 년도에 헌법재판소가 유엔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취지도 뱃속에 있는 태아나 그 태아를 품고 있는 엄마나 다 소중한 존재고 생명이고 영혼이기 때문에 다 건강을 살펴야 되고 생명을 보호하고 보존해야 된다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그 헌법 불합치 결정 이후에 정부에서 대체입법으로 정부안을 내놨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법안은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생명의 가치, 생명운동의 기준으로 보아도 많이 미흡하고 부족하지만은 헌법재판소가 헌법불합치 결정을 내린 그 취지, 산모의 생명과 건강도 최대한 보호하고 태어날 태아의 생명과 전, 건강도 최대한 보호, 보호해서 두 가치를 조화시키고 균형을 찾아달라고 했던 헌법재판소의 헌법불합치 결정의 취지에도 많이 비협한, 미흡한, 부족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응입법으로, 대체입법으로 제가 생각해도 미흡하지만 그래도 국회에서 현실적으로 검토되고 심사되고 제도로서 국회를 통과해서 제도화될 수 있는 안으로 육 주, 십 주, 이십 주를 기준으로 한 새로운 별도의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또 서정숙 의원님께서도 같은 취지의 법안을 제출하셨습니다. 작년 연말에 국회 사정으로 그게 심사가 되지 못해서 현재는 입법 공백의 상태에서 무분별한 낙태가 자행이 돼도 그것이 통제되지 않는 위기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번 이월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법안을 통과시켜서 이 입법 공백이 메꾸어지고 그것을 출발로 해서 생명 존중, 태아 존중, 또 산모 존중, 이런 정신과 운동의 제도화가 더 진일보하는 시작이 이월 임시국회의 법안 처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좀 전에도 우리 국민의힘 법사위 간사님 만나가지고 법 취지를 설명하고 이번에 반드시 처리해 줄 것을 부탁을 하고 왔는데, 저희 국민의힘 법사위원님들 뿐만 아니라 복지위원님들 뿐만 아니라 민주당 법사위, 복지위 위원님들에게도 충실하게 설명하고 설득하고 해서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처리가 되고, 이것이 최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더 나은 법안, 더 진일보한 법안, 태아와 산모의 생명을 더 아끼고 보존할 수 있는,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더 나은 법안 만드는 출발점을 이번 이월, 이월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생명이 존중되는 사회, 진짜로 평화로운 사회, 진짜로 화합하고 통합된 대한민국, 그런 세계를, 그런 우리 세대를 만들어낸 여러분의 노력이 여기에서 힘을 받고 큰 힘찬 걸음을 내딛는 시작점을 반드시 만들 수 있도록 힘을 모아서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시고 애쓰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